안녕하세요, 트럭커맹입니다. 오늘은 8월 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여름 휴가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진짜 일이 없어요. 오늘 거의 주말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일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지금 거의 1시까지 지금 멍 때리고 앉아 있었어요. 아침에 야상 내리고 오전에 한 발도 못했습니다. 지금 너무 슬퍼요 지금. <laughs> 이 휴가를 남들 갈 때 가는 게 좋기는 한데 또 이게 뭐 각 가정마다 각 집안마다 이제 또 휴가 날짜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난주에 미리 다녀왔는데 오늘 진짜 너무 심할 정도로 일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지금 어딜 가냐면 바로 자동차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 저는 1년에 지금 연식이 좀 됐다 보니까 저는 이제 1년에 두 번 이제 자동차 검사를 받는데 두 번 중에 한 번은 이제 종합검사를 받고 또 나머지 두 번 중에 한 번은 그냥 간단한 자동차 검사를 이제 받는 날이에요. 근데 일이 없으니까 뭐 굳이 차에 앉아서 계속 멍 때리고 앉아 있을 바에는 어차피 받아야 될 거잖아요. 안 받으면 벌금이거든요. 이게 기간 내에 자동차 검사를 맡아야 되는 시기에 한 달 전 그리고 한 달 후 여유 기간을 주는데 이제 이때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이게 또 연식이 또 얼마 안 된 것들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3년인가 1년에 한 번만 받으면 되는데 이제 그 이후의 차량들은 이제 1년에 두 번씩 정기적으로 이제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돼요. 제가 자동차 검사를 받으러 가는 곳은 화성 8탄에 있는 2조 자동차 공업사입니다. 1급이에요. 만약에 혹여나 자동차 검사를 받을 때 뭐 차에 교체를 해야 될 부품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DPF 때문에 만약에 자동차 검사에서 불합격을 받으면 이 차량을 수리를 하고 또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차량 검사를 다시 받아야 할 때 그 받았던 곳으로 가야 돼요. 여기서 받았다가 불합격됐다고 이제 딴 데서 차를 고치고 또 다른 공업사에 가가지고 이제 자동차 검사를 맡으려면 못 받아요. 그래서 무조건 받았던 곳에서 불합격이 나도 거기서 받아야 됩니다. 합격이 나올 때까지. 제가 한 2년 전에는 제가 DPF가 달려 있는데 DPF 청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매연이 계속 안 잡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때 엄청 고생을 했어요. 그때 막 DPF 청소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했는데도 안 잡히길래 화성 정남 쪽에 있는 이제 인젝터를 만지는 곳에 이제 갔는데 결국에는 인젝터를 다 갈았습니다, 새로. 근데 새 걸로 간 건 아니고 재생으로 해서 이제 갈았는데 그걸 갈고 나니까 이제 매연이 0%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때 진짜 스트레스만 생각하면은 진짜, 아, 그때 머리 다 빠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때는. 일단은 오늘은 일단 자동차 검사는 금방 끝나기 때문에 자동차 검사 가서 받고, 그 다음에 오늘은 야상만 먹고 그리고 바로 퇴근을 할 생각입니다. 아하, 오늘 차가 많네. 어디다 세워야 돼, 차를. 여기가 이제 제가 자동차 검사를 받는 곳입니다. 여기가 2조 현대 1급 2조 자동차 정비소. 여기서 이제 자동차 검사랑 점검까지 어쨌든 한 번씩 받기는 하는데, 점검은 이제 제가 다니는 차사랑 그쪽으로 다니고 이쪽에서는 이제 검사만 이제 받습니다. 오늘은 단순 그냥 정기 검사예요. 오늘은 지금 앞에 차가 3대가 있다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지금 대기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덥네요, 근데 오늘.
수고하세요. 자동차 검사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 3시. 거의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1시간 10분 정도? 아까 2시 되기 한 10분 전에 들어왔으니까, 잠깐 여기 앞에 차 좀 세우고, 자동차 검사 끝났습니다. 이번에 받은 거는 정기 검사인데, 일단 키로수는 58만 3천 정도 되네요. 58만 3천. 이번에는 배출가스 매연 검사가 없어요. 이번에는 정기 검사라 그냥 일반 기본적인 검사만 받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이제 무게, 그 다음에 브레이크, 그 다음에 전조등, 라이트, 이런 기본적인 것만 받았어요. 기본적인 것만. 자동차 검사 받기 전에 만약에 혹시 라이트가 나가던가 아니면은 깨진 부분이 있으면 그거 다 수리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 다시 재검사가 뜨기 때문에 자동차 검사 받으실 때는 꼭 그런 거 좀 미리 확인하시고 들어가신 게 좋고, 이제 이번에는 매연 DPF 관련 배출가스 검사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기록이 없습니다. 따로. 다음 점검 받을 때 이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검사 비용은 총 4만원 나왔습니다. 4만원. 일단 오늘 정기검사는 다 마무리했고, 이제 이게 끝내놓으면 좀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는 아주 무난하게 잘 넘어갔으니까 이제 한 6개월간은 또 아까 제가 말을 잘못 드렸는데, 세차 같은 경우에는 2년째까지는 1년에 한 번씩 받고, 그 다음 그 이후에는 1년에 두 번 이제 검사를 받게 되어 있어요. 그 시기를 받을 시기를 놓치면 과태료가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꼭 늦지 않게 자동차 검사를 맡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일단 지금 3시인데 오늘은 제가 봤을 땐 뭐 글렀고, 일단은 오늘 그냥 간단하게 그냥 내일 아침에 내일 야상짐 하나 상차하고 오늘은 그냥 퇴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휴가철이라 뭐 너무 욕심을 부렸는가 결국에는 오전에 아침에 야상짐 내리고 일단 한 발도 못했는데, 그래도 오늘 자동차 검사 끝내고 야상 먹으면 괜찮으니까 오늘은 요걸로 만족을 하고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동차 검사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